Yo, 빵꾸 났다 let's go. Yo, 빵꾸 났다 let's go. 천사의 미소로 세상 뚫자.
얘기를 제가 뭐 트럼프가 왔는 관련된 얘기를 제가 뭐 간추려 가지고 저의 관점으로 말씀을 다 드린 것 같아요. 예. 어, 삼십 일 날 부산에서 시진핑과의 그 회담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어떻게 보면은 뭐 중국과의 그 희토류 수출 통제라든가 중국과의 뭐 무역 협상이라든가 뭐 틱톡 인수 문제 관련된 얘기 때문에 또 겸사겸사 또 한국의 APEC 정상회담 때문에 정상회담 때문에 들어왔지만 시진핑이라든가 어떻게 뭐 김정은을 만난다는 의의가 키고 사진, 사진도 또 남기고 또 무역이라든가 평화협상이라든가 트럼프가 이번에 또 그 노벨 평화상이라든가 뭐 그걸 못 받았지 않습니까? 어, 트럼프가 미국에서부터 순회를 시작해서 뭐 아시아, 뭐 호주, 타일랜드, 뭐 쿠알라룸푸, 대만, 일본, 한국, 어떻게 보면 저 미국에서부터 쭉 해서 이제 뭐 우크라이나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이제 뭐 순회를 했는 부분을 보면서 아, 역시 미국 대통령은 전 세계를 어떻게 보면은 뭐 관세를 받으면서도 뭐 미국에 또 국격을 올리고 미국의 자국민들에게 일자리를 만들고 또 미국의 국고를 또 달러를 올리고 뭐 그런 부분에서는 미국은 뭐 경제적인 부분, 군사 부분적인 부분에서 역시 뭐 일 등이긴 하지만 어 이걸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게 대한민국의 앞으로 그 대통령이 될 분들은 이 부분을 배워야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가 와서 얘기를 하는 부분에서 트럼프가 이제 경주라는 이제 그 한국말을 썼습니다. 예. 정확하게 경주라고 했고 버라이어티 출신이다 보니까 이렇게 옆으로 삐딱하게 얘기를 하면서 말을 정말 막힘없이 잘해요. 뭐 영어로 막힘없이 얘기를 하는데 또 이렇게도 얘기하고 마이크를 대고 얘기하는데 하, 역시 말 잘한다. 어 근데 뭐 이재명 대통령이 뭐 국내적인 뭐 정서로서는 뭐 기본적인 뭐 그 뭐 언어라든가 연설을 기본적으로 하는데 뭐 어 이번에 정상회담 각국 정상회담에서 얘기할 때 그냥 그 얘기가 그 얘기고 저 얘기가 저 얘기입니다. 뭐 했던 얘기고 뭐 기본적인 프레임의 뭐 얘기인데 뭐 트럼프를 보니까 막힘, 막힘없이 얘기를 좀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뭐 미국이랑 한국이랑 비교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개인적인 이제 느낌은 목이 말라가지고 좀 목에서 뭐가 올라와가지고 빠르게 얘기하다 보니까 그 대통령이 될 사람은 그 전에 보수에서 대통령들이 나오면은 뭐 산전수전 다 겪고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나왔는데 지금은 정치도 어떻게 보면 젊은 사람이 뭐 대변인이라든가 좀 일찌감치 좀 이제 이 등장을 하고 뭐 그 여당이든 야당이든 각 당에 이제 <clears throat> 어 뭐 지도부라든가 뭐 기타 등등 이제 뭐 절차를 받고 국회라든가 뭐 이준석 의원 같은 경우도 젊을 때부터 뭐 국회에 어떻게 보면은 뭐 일찌감치 뭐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좀 젊, 젊, 젊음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젊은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사람도 혹시나 뭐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사이라 그러면은 어 기본적인 영어는 뭐 할 줄 알고 각국 정상들에게 인사하고 뭐 기본적인 소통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전 세계를 갖다가 아울러서 당연히 우리나라는 군사력 오위고 경제력은 뭐 십몇위지 않습니까? 뭐 일본보다도 뒤처지고 당연히 중국보다 뒤처진데 경제 경제적인 국가를 떠나가지고 우리나라도 뭐 케이팝이라든가 뭐 K 문화라든가 K culture 같은 경우는 그래도 세계적으로 뭐 위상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이 뭐 뉴욕, 엘에이 뭐 그리고 뭐 남부, 애틀란타 그리고 뭐 호주, 유럽, 뉴질랜드 그리고 뭐 타일랜드 이런 뭐 말레이시아, 홍콩, 대만, 중국, 일본 이렇게 전 세계를 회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자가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대한민국의 국격이라는 게 그런 전 세계인들을 만났을 때도 전혀 그 거리낌이 없고 뭐 거기서 뭐 뭘 뭐 유엔 유엔이라든가 <clears throat> 뭐 외교부에 관련된 일을 떠나가지고 대통령이란 사람이 될 사람은 그런 자질을 갖추고 있는 그런 나라들에서도 전부 다 다 회동이 가능한 트럼프가 전 세계를 갖다가 돌고 회동을 하고 순회를 하고 대한민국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연설을 할 때 그 부분에서는 역시 월드와이드하다, 뭐 세계적이다, 지구 대통령이다, 뭐, 뭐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남미까지 그런 세계적인 경험이 풍부한 대한민국 대통령이 나와야지 국격이 정말로 올라가고 뭐 미국 대통령이나 악수를 하든 뭐 뭐 회담을 하든 정말로 이제 자국의 언어 한국말로 당연히 한국말의 그 값어치는 높고 위대하지만 그 나라의 각국의 정상들에게 기본적인 언어 소통이 돼야지 그게 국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정도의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그 대통령이 그 정도의 기본적인 언어를 하고 뭐 세계 공용어라고 하는 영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도 이제 습득을 해서 이제 구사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이 인물이 되고 이제 그런 모습이 돼야지 대한민국이 더 경쟁, 경쟁적인 부분, 무역 협상적인 부분, 우리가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고질적인 이 실수라든가 고질적인 대한민국의 그 모습이 되지 않는 그런 대한민국의 국격이 더 높이 올라가고 발전되고 세계적으로 더 대한민국이라는 그 태극기가 펄렁거릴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 저는 돼야 된다고 이번에 트럼프를 보면서 이제 필이 왔습니다. 예. 트럼프를 보고 트럼프가 아마 칠십이 살로 연세가 좀 제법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두 번이나 대통령을 하는 입장인데 그래서 육 년 만에 미국 대통령이 들어왔는데 어, 어떻게 보면 더 환영을 해주고 뭐 이재명 대통령 미국 가서 그렇게 환영을 받지 못했지만 어떻게 보면 좌파 정권이 들어오고 그리고 대통령을 탄핵하고 그런 부분에서 미국에서는 꼭 가게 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좋게 보진 않죠. 중국이 공산당, 중국 중화인민국, 중국이 뭐 선거에 전 세계적으로 선거에 이제 그 참여를 하고 중국인들에 인한 그런 뭐 공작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도 뭐 부정선거라든가 그런 부분 그리고 뭐 이런저런 부분에서 이제 트럼프도 좀 애로사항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좌파 정권이 들어오면 트럼프 역시도 뭐 의심을 가지고 신뢰를 가지지 않기 때문에 어 보수보다는 더 이 좌파 대통령이 되면은 미국 갔을 때 그렇게 뭐 환영을 받지 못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얼마만큼 신뢰를 가지고 투명성으로서 선거를 치르고 국가의 대통령으로서 반미하지 않고 세계적인 미국의 흐름의 협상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매끄럽고 공산주의가 아닌 자유민주주의 체제로서 중국은 중화인민공화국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북한은 공산당이고 그런 부분이 아니라 우리가 중간에 끼어 있지만 미국이라는 군사적인 우리가 협력을 통해 가지고 무역을 통해서 미국이 그나마 우리나라를 지켜주고 어 뭐 관세라든가 잘 협정이 돼서 자동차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미국에도 진출하고 그런 장단점들이 다 있는데 미국의 세계적인 군사적인 부분이랑 우리나라의 군사적인 경제적인 부분은 다릅니다. 우리가 일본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큰 집 작은 집으로 나눠지듯이 일본부터 오고 한국을 들어오는 부분이 있는데 그, 그 좌파들은 이해력이 좀 딸리는 것 같아요. 객관화를 시키고 트럼프를 뭐 지구의 대통령, 뭐 세계적인 대통령이라고 뭐 세계적인 왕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미국의 대통령이고 그 정도로 전 세계를 갖다가 아울러 가지고 평화협상이라든가 뭐 타일랜드의 전쟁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전쟁 그 모든 거를 평화로서 미국이 제재를 가하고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 미국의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도 약, 약소국으로서의 그 미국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뭐 동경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많이 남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나 앞으로 나오는 대통령은 전 세계를 갖다가 회동을 하더라도 전혀 거리낌이 없는, 우리나라가 뭐 그 미국 정도의 강대국은 아니고 일본, 중국보다는 약하지만 그래도 한 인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또 인물은 뛰어나지 않습니까? 이 좌파들은 객관을 해야 된다 생각해요. 뭐 최민희라든가 요번에 또 뭐 결혼식 때문에 뭐 또 뭐 백만 원 이상 뭐 그 법적인 부분에서 또 문제가 되고 뭐 그런 얘기들이 돌더라고요. 민주당은 항 상시로 이상한 일로 인해 가지고 참 문제가 많이 돌고 그런 부분에 상식적이지 않다. 트럼프는 상식적인 회담을, 회담을 좋아하고 상식적인 대화를 좋아한다. 트럼프가 파란 넥타이를 매든 뭐 무슨 맥, 넥타이를 매든 뭐 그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들어와 가지고 얼마나 또 대한민국이랑 잘 이제 협상이 되고 그런 부분이 중요한 거지. 그 보수분들도 색깔 타령은 트럼프에게는 이제 뭐 힘이 깊이 따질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뭐 어떻게 보면 뭐 얕은 느낌, 얕은 상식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어, 저 이 영상을, 이 사진을 보여드려요. 이게 이제 저 신라의 금관 왕관, 이게 모조품으로 아는데 여기에 무궁화 그 훈장이죠. 대훈장 수여. 어, 오늘 할 얘기는 다 했는데 김정은과 트럼프가 만나지 못해가지고 평화적인 부분이라든가 김정은이 도발하고 미사일을 쏘고 또 돈 달라고 또 구걸하는 거죠. 이제. 그 북한은 상시로 그 똑같은 이 루틴으로서 미사일을 쏩니다. 예. 공포를 조성하고, 그래서 제가 저번 라방에서 이공삼공 북한의 그 젊은 세대들이 그 체제를 뚫고 일어서서 정말로 이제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 트럼프가 정말 육 년 만에 왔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 미국에서 있었던 굴욕을 떠나서 어차피 그 뒤에 카메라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부분에서는 뭐 이재명 대통령도 뭐 협상에 대해서는 뭐 겉다르고 속다르게 행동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저 열받을 수도 있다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어, 오늘 방송은 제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예, 좀 길어졌는데 어, 그래서 트럼프의 연설이라든가 트럼프가 전 세계를 아울러서 이렇게 관세라든가 자국의 일자리를 위해서 자국의 국고를 위해서 달러를 위해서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오늘 트럼프가 APEC 정상에 오면서 비트코인은 좀 떨어졌는데 나스닥은 또 뭐 대장주들이 또 되게 올랐다고 그 했던 그 내용들을 봤어요. 예. 아무튼 간에 뭐 <clears throat> 관세 협상이 이재명 말만 따나 뭐 그렇게 매끄럽게 민주당 말만 따나 그래 거짓말이 아니라 제대로 협상이 되고 제대로 협상이 돼서 이 자동차의 부품이라든가 협력업체의 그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애로사항이 없고 그 포항의 제철이라든가 그 철이라든가 철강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빨리빨리 해소가 돼가지고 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일박 이일 동안 짧게 있는 동안에 잘 회담이 되고 좋은 내용으로서 좋은 소식이 들리기를 바라면서 어, 이재명 대통령은 제가 봤을 때는 이 트럼프가 하는 얘기도 그냥 이 잘 못 알아듣는 것 같고 고개를 이렇게 끄덕이는 하는데 좀 많은 좀 부족한 부분을 좀 많이 보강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정상 각국에 있는 그 회동을 하는 자리에서는 좀 더 영어라든가 좀 각인을 시켜줄 수 있는 국격의 위치에 맞는 내용들로서 이제 이 트럼프처럼 연설을 막힘없이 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 거고 뭐 그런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라이브 방송하시면 좀 많이 들어와 주시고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예, 다음 방송 때 라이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다음에 뵐게요.
Yo, 빵꾸 났다, let's go. 천사의 미소로 세상 뚫자. 돌아온 디제이 funky한 vibe. 밤무대 감성 진실로 drop. 양말에 빵꾸 그래도 spit. 빵꾸난 세상 we fix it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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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